투구는 가시가 없고 줄기에 돌기가 있는 동글동글한 선인장입니다. 난봉옥은 하얀색 돌기가 있는 사각형 뿔 모양의 선인장입니다. 맥도가리는 눈에 난 초록색 몸통과 검은색 가시를 가진 선인장입니다. 성장은 매우 느린 편입니다. 습지야는 동글동글한 공 모양이며 눈사람 선인장으로 불립니다. 모리넨시스는 타원형의 선인장입니다. 아론소이는 하얀색 또는 보라색의 꽃을 피웁니다. 특히 이 식물은 멸종위기 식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취관옥은 가시가 없고 부드러운 잎장을 가진 선인장입니다. 오우옥은 성장이 매우 느리고 돌기에 털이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 다육이는 판매 가격이 많이 높은 편입니다. 일출환은 생장할 때 붉은 가시가 나오며 분홍색 꽃을 피웁니다. 정교전은 아주 짧은 가시를 가지고 있으며 흰색 또는 분홍색 꽃을 피웁니다. 라우이는 원기둥 모양으로 자라며 하얀색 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성은 작은 얼굴을 하고 있으며 군생을 이루는 게 특징입니다.
소인의 모자의 몸체에는 하얀색의 가느다란 가시가 있습니다. 빨간색 돌기들은 씨앗이 맺힌 봉우리입니다. 아란환은 갈고리 형태의 가시가 나오며 하얀색 꽃을 피웁니다. 자태양은 보랏빛 가시가 그라데이션이 되는 아름다운 선인장입니다. 금수구는 원기둥 모양으로 자라며 황금색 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락은 하얀색 털이 전체를 덮고 있는 기둥 선인장입니다. 용신목은 얇고 높게 자라는 선인장이며 가시는 대부분 퇴화했습니다. 용신목 철화는 용신목의 변이가 생겨 부채꼴 모양으로 자랍니다. 또한 생얼과 철화가 함께 있어서 관상적 값어치가 높습니다. 흑목단은 어두운 색깔의 잎장을 가졌고 땅에 바짝 붙어서 자랍니다. 레튜스스는 미국과 멕시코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선인장이며 선인장 몸통에는 가시 대신 털이 있습니다. 삼각목단은 보랏빛이 도는 잎장을 가졌고 잎장 가운데 털에서는 꽃 몽우리가 나옵니다. 화이트는 가늘고 길게 자라며 가시는 없습니다. 때문에 행잉식물로 인기가 많은 선인장입니다. 프라카룸은 보라색 잎장을 가지고 있으며 뿌리가 잘 나오기 때문에 번식이 쉽습니다.